오늘의 whisky 글렌알라키 십 씨에스 batch seven 오십육 점 팔 퍼센트 칠백 밀리리터, 가격 약 아직은 알 수 없음. 아마 십오만 원 중후반대 정도에 발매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조금은 할 말이 많기 때문에 조금은 빠른 말 서비스로 말씀을 드릴게요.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글렌알라키 십 씨에스 시리즈 batch seven입니다. 전세계 유튜브 최초로 리뷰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외국의 다른 분이 먼저 했네요. 한국 유튜브 최초로 시정하겠습니다. 글렌알라키 십 씨에스 batch 식스랑 batch 파이브의 가장 큰 차이점은 batch 파이브에 비해서 batch 식스가 좀 과하게 볼륨감이 크다라는 거였는데요. 그래서인지 저는 batch 식스보단 batch 파이브가 좀 더 꿀떡꿀떡 잘 넘어갔던 것 같아요. 사실 batch 파이브든 batch 식스든 좀 많이 마시면 물려요. 그래서 제가 글렌알라키 십오가 잘 만든 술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나 이번에 나온 batch 세븐은요, 글렌알라키 batch 식스보다 한 tick 정도 낮은, 정말 큰 차이가 아닌 좀 미묘한 차이라고 느껴졌어요. 제가 마시기에는. 실제로 알코올 도수도 batch 식스가 오십칠 점 팔 도에서 batch 세븐으로 넘어서 오십육 점 팔 도로 바뀌었습니다. 가격은 높아지고 함유량은 낮아지고 원가 절감인가요? 어제 라이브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동일한 조건 속에서 같이 따서 먹은 batch 식스랑 batch 세븐은요, 그렇게까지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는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airing을 거친 후에 다시 한번 평가를 해봐야겠죠. 그래서 기존에 batch 파이브, batch 식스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batch 세븐에 대한 맛 평가를 한번 드리자면은, 지금 제가 어제 저녁에 먹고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먹는 거거든요. 와, 근데 맛있네. 아씨, 맛있네요. 강력한 초콜릿 맛, 코코아 맛이 확 나고요. 왜 어렸을 때 자판기 커피 먹을 때 코코아가 기계 오작동으로 두 번 들어간 것과 같은 그런 진한 코코아 맛입니다. 굉장히 직관적으로 달콤하고 찐득합니다. 버터나 캐러멜이 많이 들어간 꾸덕한 초콜릿 whisky 느낌입니다. 잘못 마시면 커피 리큐르나 초콜릿 리큐르라고 해도 믿을 만큼요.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알라키 십 씨에스 시리즈들은요, 십삼만 원이나 십만 원 초반대에 살 수 있을 때 정말 가성비가 좋은 위스키였지, 사실 이제 십만 원 중반에서 십만 원 후반대로 가면은 쟁쟁한 후보들이 많이 있습니다. 쟁쟁한 후보들은 더 비싸졌다고요? 그리고 몇 번이고 말씀드리지만 이거 굉장히 한 병 다 비우기가 힘들 정도로 잘 물립니다. 맛은 있어요. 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맛은 있어요. 아, 근데 이거 뭐 막, 막 스테기 하고 그럴 만한 그런 건 아닌데, 예. 저는 일단 두세 병은 살 것 같아요.
와우, 이즐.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등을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whisky 정보를 매일매일 업로드 중입니다.